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도 하나님과 함께여서 행복했어요. 그런데 사탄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세상은 온통 악한 것들 뿐이었어요. 하나님은 그 세상을 보시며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의인 한 사람을 선택해 이 땅을 새롭게 만들 계획을 세우셨어요. 나는 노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지. 난 하나님 사랑하기를 가장 좋아하지. 내겐 사랑하는 아내와 듬직한 세 아들과 며느리들이 있지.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제일 좋아. 노아야, 노아야. 나는 천지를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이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악함으로 내가 이 땅을 만든 것을 후회하노라. 내가 너를 선택하였으니 너는 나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도록 하라. 나는 물로써 이 땅을 심판할 것이요. 새로워질 이 땅에 새로운 시작을 위해 방주를 만들도록 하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어요. 그때부터 산속에서는 뚝딱뚝딱 망치 소리가 끊이질 않았죠. 사람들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하는 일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때로는 놀리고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노아, 아니 도대체 이 산속에서 배는 왜 만드는 거요? 여기서 나무에 걸린 물고기라도 잡겠다는 거요? <laughs> 이 일은 하나님이 내게 명하신 일이라오. 곧 있으면 하나님께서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 하셨소. 당신들도 지금까지 당신들이 한 나쁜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오. 노아는 자신을 비웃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외쳤지만 한 사람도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없었어요. 노아야, 너는 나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방주의 길이와 높이와 너비는 내가 다 알려줄 것이다. 너는 내가 알려주는 대로 그 일을 해야 할 것이다. 이 방주가 지어지면 그 안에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싣고 씨앗과 곡식 등 너희가 먹을 것을 싣도록 하여라.
노아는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아들들과 함께 무려 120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주를 지어 완성했어요. 그리고 때가 이르렀어요. 하나님은 방주 곁으로 동물들을 불러오셨어요. 그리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동물들을 방주 안에 데리고 들어갔죠. 드디어 방주 안에 노아와 가족들, 동물들이 다 타게 되었어요. 방주의 문이 닫혔답니다. 빗방울이 하나, 둘, 툭툭 떨어지더니 어느새 하늘에 구멍이 난 듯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내리기 시작한 비는 40일 밤낮 없이 계속 내렸죠. 어느새 땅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찰랑찰랑 이 땅엔 온통 물만 가득해졌어요. 키가 높은 산들도 어느새 다 물속에 잠겨버린 거죠. 그래요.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 하셨던 말씀이 사실이었던 거예요. 땅 위의 모든 사람과 생물들은 그렇게 다 물속에 잠겨버렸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방주를 짓고 방주 안에 들어온 노아와 그 가족과 동물들만 빼고요. 비가 그치고 온 땅을 가득 덮었던 물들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했어요. 물이 빠지는 시간은 더디 흘렀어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어느새 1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방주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지나갔어요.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이 방주 안에 있는 시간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방주를 인도해 가시는 것을 믿사오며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많은 동물을 돌보고 좁은 방주 안에서 갇혀 지내는 그 시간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어요. 그래도 노아는 하나님이 자신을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알았기에 그 시간을 기쁨과 감사로 이겨낼 수 있었어요. 드디어 때가 되었어요. 물 위를 둥둥 떠다니던 방주가 아라랏산 꼭대기에 턱 걸려 멈춰섰어요. 노아는 까마귀와 비둘기를 차례차례 내보내어 땅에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했죠. 비둘기가 입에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온 며칠 후 하나님은 드디어 방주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 방주의 문이 열린 날, 노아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방주 안에 타기 전과 방주에서 내린 순간 본 세상은 너무도 달랐어요. 그렇지만 노아는 방주에서 동물들을 내보내고 가족들과 내리자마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하늘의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는 이 땅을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노아야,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물로 이 세상을 내가 심판하였고 너를 구원해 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이제 다시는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노라. 하나님은 노아를 새로운 땅에 새로운 아담으로 삼아주시고 다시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도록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권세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 기도를 드린 노아였지만 노아 역시 사람이었어요. 방주 안에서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고 새로운 아담이라 칭함받은 이 노아 역시 사람이었기에 다시금 타락하고 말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후 오랜 시간이 흘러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할 유일한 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직분으로 모든 죄와 저주, 사탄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어지는 것을 아셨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노아와 같은 이 땅의 의인으로 불러주셨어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영접한 사람은 의인이라 칭함받는 하나님 자녀가 돼요. 물론 이 땅을 심판하셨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노아를 통해 다시금 기회를 주셨고 사람의 힘으로 안 되어지기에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돌려요. 오늘은 그래서 노아와 무지개 활동을 진행해 볼게요.
네, 오늘은 노아와 무지개 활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무지개를 만들 거라서 색종이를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 색상으로 비슷한 계열의 색상으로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A4 용지 한 장, 그리고 이제 양면 테이프, 가위, 연필, 볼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색종이를 먼저 길게 길게 잘라줄 거예요. 일단 접어 주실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렘넌트들과 함께 하실 때는 그냥 아이가 길게 가위로 오릴 수 있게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샘플로 진행할 거라서 일단 이렇게 색종이 한 장을 길게 8등분 해줄 거예요. 일단은 먼저 반으로 접었고요. 접은 걸 펼쳐서 다시 반으로 펼쳐주시고 요거 접은 거를 다시 또 반으로 또 접었어요. 이렇게 해서 8번 이렇게 접어주시면 총 같은 규격의 색종이가 총 8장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7개의 색종이를 다 그렇게 준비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거를 그냥 똑같은 길이로 안 하고 똑같은 규격으로 안 하고 그냥 가위로 잘라서 할 거면 시간이 더 빨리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색깔별로 7가지 색상을 다 이렇게 오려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요, 이걸 이제 A4 용지 일단 반으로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A4 용지를 반으로 접어서 여기다가 연필로 구름 모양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네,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렇게 오렸을 경우에 앞뒷면이 똑같이 나오겠죠? 이것도 이렇게 오려서 준비를 해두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앞표지에 언약의 말씀, 창세기 9장 13절 말씀도 이렇게 미리 적어 두었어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말씀. 이렇게 이제 읽어주시고요. 아이와 위에 이거는 이제 표지처럼 되어지는 거고요. 밑에 깔려있는 이 구름 모양 색종이, 하얀색 A4 용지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오려서 길게 붙여주었어요. 밑에다가 이렇게 두시고요. 양면 테이프를 떼어서 이제 여기에 빨주노초 파남보 순서대로 붙여주시면 돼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이렇게 붙여주시고 아까 만들어 두었던 언약 성구를 적은 이 뚜껑을 맞춰서 꾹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에 여유 공간이 있게 붙여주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뚜껑을 씌워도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아이와 함께 구름 모양 오리고 색종이 오려서 이렇게 무지개 언약 말씀을 만드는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